자, 안녕하세요. 자, 7과, 네. 7과 문화생활 어휘. 자, 문화생활에 관련된, 네, 어휘로 만들어진, 네, 10개의, 네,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다음 페이지, 이렇게 피아노도 있고요. 네. 자, 여기 결혼하는 모습도 있네요. 자, 그럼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공연이 몇 시에 어디에서 하는지 찾는 것을 무엇 무엇이라고 한다. 자, 우리가 이거 찾는 거 어디서 찾아요? 인터넷에서 찾잖아요. 인터넷. 그렇죠? 그러면 인터넷에서 우리가 이제 몇 시 어디 이런 걸 찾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인터넷이랑 같이 사용해서 어울리는 단어. 자, 보겠습니다. 인터넷 검사, 인터넷 검색, 인터넷 확인, 인터넷 조사. 그렇죠? 딱 나왔죠? 인터넷 검사죠? 아니. 검색, 검색. 검사가 아니죠. 인터넷 검사는 뭐 인터넷에서 뭘 검사해요? 그렇죠? 좀 어울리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네, 2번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네, 2번. 인터넷 검색. 인터넷을 검색하다. 이런 걸 많이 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요. <clears throat> 다섯 글자네요. 전부 다. 공예 전시회, 상품 전시회, 물건 전시회, 공예 전시회 이렇게 있네요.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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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서는 그릇, 도자기와 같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을 볼 수 있다. 여기 다 전시회네요. 그렇죠? 공연 전시회에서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네요. 그릇과 도자기에 관련된 거. <clears throat> 자, 그릇과 도자기가 공연인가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릇과 도자기가 상품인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물건이 상품인가요? 아, 물건이 도자기와 그릇 맞죠? <clears throat> 근데 좀 이상하네요. 공예품. 그릇과 도자기 공예인가요? 딱 맞아요. 4번이네요. 왜냐하면 보세요.
이 공예품이라는 이런 공예라는 단어는 뭐냐면 예술적이면서 실용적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술적이면서 실용적인 거. 바로 그릇과 도자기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 그렇죠. 여기서 보면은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런 게 공예품이죠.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고 예술적인 가치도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공예 전시회다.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3번이요. 느낌이 커서 마음의 움직임이 있어요. 아주 무엇 무엇 무엇일 때 눈물이 나요. 자, 눈물이 나요? 마음이 움직이고, 저는 어떤 경우에 눈물이 나냐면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예? 거기서 어떤 정말 어떤 사람이 굉장히 병으로 고생하다가 오랜 치료 끝에 병이 완치되거나, 또 어떤 운동선수가 정말 힘들게 힘들게 마지막에 달리기를 하는데 마라톤 있잖아요. 2시간 동안 달리고 해서 끝까지 결승 지점에 왔을 때, 그럴 때 어떤 느낌을 받아요. 근데 이제 눈물이 나는 거랑은 또 다르죠. 근데 드라마에서는 이제 눈물 나는 게 있어요. 그럼 보겠습니다. 적극적일 때 눈물이 나요. 이건 아니네요. 이건 아니에요. 드라마가 적극적일 때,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해 봐요. 드라마, 영화하고 한번 딱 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드라마가 희망적일 때, 그럴 수 있어요. 드라마가 감동적일 때, 딱 맞네요. 3번이네. 그렇죠? 사실적일 때, 이건 아니고요. 분명히. 예, 사실, 거짓, 이건데. 감동적일 때, 그렇죠? 드라마가 아주 감동적일 때, 눈물이. 그래서 이제, 지금도 젊지만은 젊었을 때는 그렇게 그런 거, 눈물이 그렇게 안 나왔는데, 나이가 먹어가면서 조금만 감동적이어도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네. 참, 네. 자, 그 다음에 4번. 공연을 본 후의 느낌을 네 글자네요. 느낌 소감이라고 한다. 감상 소감이라고 한다. 의미 소감이라고 한다. 경험 소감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 공연하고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소감이라는 말은 다 똑같으니까는요. 그냥 앞에 단어만 공연 느낌이라고 한다. 공연 감상이라고 한다. 공연 의미라고 한다. 공연 경험이라고 한다. 자, 여기서 보면 딱 나왔죠. 공연 감상, 그렇죠? 2번이에요. 왜 그러냐면 공연 감상, 영화 감상, 그렇죠? 그런 것처럼 감상, 이게 맞는 거죠. 감상, 소감. 네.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요, 지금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화생활하고 관련된, 네, 그 어휘들입니다. <clears throat> 자, 5번. 보거나 들은 것이 아주 강해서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고 마음이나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는 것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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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라고 한다. 자, 이게 뭐냐면은요, 보거나 들은 것이 뭐예요? 우리가 이제 금방 이제 영화 얘기했죠. 4번에서 그 영화 장면, 어떤 영화 장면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거 아세요? 그 타이타닉이라는 영화 보면 그 배 <clears throat> 마지막 <clears throat> 난간에서 이렇게 주인공이 팔을 뻗고 남자가 뒤에서 이렇게 안아주고 그런 장면들, 이제 그런 <clears throat> 장면이 이제 강하죠. 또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예를 들어서 뭐 미팅 아시죠? 미팅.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기 위해서 몇 명씩 몇 명씩 이렇게 만났는데, 그 집에 돌아와서 보니까 어떤 사람이 옷 입은 거나 뭐 말하는 거나 이런 게 아주 여기 하나 있어요. 어떤 적이에요. 그럴 때 계속 없어지지 않아. 보고 싶고 계속 생각나고. 네. 그러면 인상적인 느낌이라고 한다. 그렇죠? 이렇게, 예. 감상적인, 네, 이런 건 안 되죠. 감동적인, 합리적인, 네, 이런 거는 안 되죠. 영화 감상, 감동, 눈물이 나는 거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합리적인, 이렇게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네, 1번 인상적인 느낌이라고 한다. 아주 인상적이다. 네. 자, 그 다음에 6번 길거리 공연은 <clears throat> 어디가, 전부 세 글자네. 세 글자. 어디, 어디, 어디가 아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공연하며 버스킹이라고도 한다. 네, 이게 많이 쓰는 단어예요. 그렇죠? 그래서 길거리 공연은 극장이 아닌, 시장이 아닌, 좀 이상한데요. 행사장이 아닌, <clears throat> 공연장이 아닌, 극장도 사람이 많고 시장도 사람이 많고 행사장도 사람이 많고 공연장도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같은 사람 많이 다니는 곳인데 다른 장소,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공연한다. 그럼 뭐예요? 공연은 공연장이 아닌, 네, 이게 맞는 거죠. 그렇죠? 4번. 길거리 공연은 공연장이 아닌 장소. 그렇죠? 네. 그렇죠. 공연장이 아닌, 예, 시장, 행사장, 이거는 이제 안 맞죠. 예, 공연장이 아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공연. 여기 보면 여기 이게 이제 공연하는 장면이에요. 자, 이게 공연하는 장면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돈 주세요 이거예요. 그렇죠? 앞에 여기 돈통이 있어요. 돈 주세요. 네, 이겁니다. 대부분 이제 이런 이제 <clears throat> 기타, 바이올린 뭐 이런 연주를 하고 있네요. 네. 자, 그러면 다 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7번입니다. 7번부터 10번 네 문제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7번부터 10번 네 문제입니다. 자, 이번 주말에 어디 가고 싶어요? 배우들이 무대에서 연기하면서 노래도 하는, 여기 보면은 행사, 연극, 뮤지컬, 콘서트. 네. 그래요. 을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네요. 연기도 하면서 노래하는 거. 자, 그래서 제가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겁니다. 노래하면서 연기하는 거. 네, 이거. 네, 느낌 오시죠? 이거는 뮤지컬이라고 하죠. 뮤지컬. 네, 7번, 3번. 네, 뮤지컬. 네.
자, 콘서트는 이제 음악회고요. 그렇죠? 네, 행사, 연극은 아니고요. 자, 8번. <clears throat> 흐엉 씨, 이번 달에 국립박물관에서 한국의 옛날 사진 무엇 무엇 무엇이 열리고 있대요. 정말요? 우리 같이 가요. 내가 점심 살게요. 이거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이 지난 문제에서 여기 나온 문제인데요. 네, 판매, 옛날 사진 판매, 이런 판매할 수 없죠. 네네, 판매할 수 없어요. 네. 그다음에 전시회, 그렇죠. 전시회죠. 전시회 맞죠. 그렇죠. 안내방송 안 되죠. 문화정보 이건 안 되죠. 네, 이거 안 되고 전시회, 그렇죠. 사진 전시회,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9번. 지난주에 본 영화에서 가장 기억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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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면은 주인공의 결혼 장면이다. <clears throat> 자, 이건 한국 전통 결혼식이에요. 한국 전통 결혼식. 네. 자, 기억에 남는, 기억에 있는, 기억에 보이는, 기억에 생각하는. 자, 틀린 거부터. 기억에 생각하는, 보이는 안 돼요. 기억에 있다, 기억에 남다. 네, 보통 우리 기억에 남다라 그러지 기억에 있다 이렇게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네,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0번 문제. 자, 요게 좀 이제 항상 마지막 문제가 문제예요. <laughs> 마리아 씨는 필리핀에서 학교 다닐 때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어요? 네, 저는 고등학교 때 피아노를 연기하는, 활동하는, 연주하는, 관람하는 동아리에서 활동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피아노가 뭐예요? <clears throat> 피아노는 그 악기의 한 종류잖아요. 악기. 그러면 우리가 악기를 연기하다 이렇게 말해요. 악기를 활동하다, 피아노를 연주하다. 3번이네. 그렇죠? 3번. 그렇죠? 피아노를 연주하다예요. 피아노를 관람하다, 영화 관람하다. 그래서 연기는 뭐 연극. 그렇죠? 그리고 연기, 뭐 배우가 영화 연기. 그렇죠? 이런 거예요. 네네. 자, 이렇게 해서 10문제가 끝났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네네, 이렇게. 자, 문법. 자, 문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네, 들으시느라고, 네, 애쓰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